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우사기 코인, U코인 함께 살펴보실 거예요. 자, USD1 기반의 밈코인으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24시간 대비 약 30% 이상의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 자, 차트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진입했던 구간이 해당 빨간색 라인인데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지금 엄청난 상승분, 약 200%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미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진입가를 0.02개에 4900 라인에서 잡아드렸었는데 현재 뭡니까? 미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5일 전에도 추천을 좀 드렸었고요. 자, 6일 전에도 제가 이 USD1 관련된 대장 밈코인이다, 여러분들 소액으로 담아보세요 라고 했던 코인이 바로 이 U코인, 우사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이 U코인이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자, 또한 앞으로 추가적으로 얼마나 더 상승을 할 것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 상세하게 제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무조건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U코인이 현재 왜 상승하고 있는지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함께 가시죠. 자, 빠르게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on-chain 데이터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운영하고 있는 돈창구죠. 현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아들 에릭 트럼프가 수장으로 있는 트럼프의 재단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도 상당량이 많은 돈, 엄청난 자금을 좀 유동을 하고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서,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트론 코인 다음으로 이 U코인, 밈코인의 수량을 가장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800만 달러 이상 매집을 했어요. 자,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U코인을 밀어주면서 상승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여러분들, 자, 보시면요, 3시간 전이에요. 자, 보이시죠? 3시간 전에 익명의 가상화폐 계좌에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지갑으로요, U코인을 계속해서 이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계속해서 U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아직 언론에는 안 나오고 있는데, 자, 만약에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 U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는 기사가 쏟아지게 될 텐데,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U코인의 가격이요, 2배 이상, 3배 이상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이 on-chain 데이터를 알고 있는 투자자들, 세력들, 고래들이 U코인에 진입을 하면서 현재 U코인에 엄청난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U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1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왜 그래요? 시총이 너무 작아요. 이제 19 밀리언입니다. 지금 1900만 달러이기 때문에 앞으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U코인을 밀어주면서 지금부터 가격을 3차 상승까지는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요, 트레이딩 볼륨도 계속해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1938번, 1871번, 보시는 바와 같이 buy의 볼륨이 더 크기 때문에 현재 이 유코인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해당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에 5일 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소개를 좀 시켜드렸었고요. 제가 6월 25일 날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 유코인 사는 방법 진입가까지 상세하게 잡아드렸었어요. 저희가 잡아드렸던 구간이 0.02개의 4900 라인이었단 말이에요. 자, 해당 빨간색 라인 보이시죠? 해당 라인에 진입을 해가지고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몇 프로예요? 자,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약 366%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도 마찬가지로 진입가밖에 안 잡아드렸어요. 아시겠죠? 아직까지 익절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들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절대 지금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폭발적으로 하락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진입가, 익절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손절가까지 제가 지금부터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다시 한번 이와 같이 진입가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개인적인 견해로 절대 진입하지 마시고요. 진입가 확인하시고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은요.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자분들만 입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은요. 자, 이와 같이 밈대장TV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자, 가운데 파란색 주소를 클릭해 보시면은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고요. 해당 문의란 옆에다가 초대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204번에 2900번으로요. 초대 두 글자 쓰셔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이 우사기 유코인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코인들 보통 300%에서 1000% 이상씩 떡상하는 코인들 잘 집어내면서 크게 수익이 좀 잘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100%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절대 돈 받지 않고요. 다른 텔레그램 방처럼 자, 유료 회원가입을 유도한다거나 VIP 방에 들어오라면서 자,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짜치는지 이런 양아치지 절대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0% 무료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밈코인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이런 유코인, 우사기 코인과 같은 떡상하는 코인들 받아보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유코인 USD1 관련된 밈코인이에요. USD1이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이죠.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이 USD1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USD1 코인의 생태계를 확장을 시키고 이 USD1의 유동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든 코인이 바로 이 U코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이고요.
아시겠죠? 자, 앞으로 완벽한 이 스테이블 시장의 불장이 시작이 될 거예요. 최근에 미국에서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확장이 되면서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이 형성이 될 텐데, 그 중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만든 이 USD1 스테이블 코인의 불장이 시작이 되면서 폭발적인 유코인의 상승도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다시 진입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해당 진입가 보시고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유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